집주인들의 경제적 이득을 다 눌러놓으면 암거래가 진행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개천고 노선생입니다. 요즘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임대차 3법, 임대차 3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집주인들이 지금 싫어하고, 그리고 세입자들은 과연 이게 행복한가, 이 세입자들한테는 과연 정말 이게 혜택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임대차 3법이 뭐냐, 이거를 알고 이제 얘기를 해보자고요. 임대차 3법 첫 번째는 전월세 신고제. 기존에 매매건은 무조건 계약 이후에 30일 이내에 신고를 했었어야 돼요. 그런데 임대차, 그러니까 전월세에 대해서는 신고를 하는 게 의무가 아닙니다. 임차인이 이제 우리 주민센터에 가서 확정일자를 받죠. 또는 뭐 전세가 설정을 한다거나 마음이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굳이 내가 안 해도 되는 그런 제도였습니다. 근데 이것을 계약 이후에 30일 이내에 무조건 신고를 해라. 임대차에 대한 데이터를 나라에서 이제 포괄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고, 뭐 결국은 그 뒤에 뒷단에 있는 것을 하기 위해선 초석으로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전월세 신고제는 누구나 다 납득이 가능해요. 뭐 이 정도는 뭐 하면 괜찮다. 뭐 임차인이 되든 임대인이 되든 뭐 특별한 부담이 없는 제도입니다. 자, 문제는 그 뒤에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제도가 정말 논란이 크게 되고 있어요. 두 번째, 이거는 전월세 상한제라는 거예요. 자, 이미 주택임대사업자들은 계약 이후에 그 다음 계약까지 5% 금액을 못 올리게 돼 있어요. 최대 5%까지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뭐 내려주거나 동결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가격을, 이 전월세 가격을 올릴 때 최대 5%까지밖에 못 올린 거야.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냐 아냐는 자기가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이면 하는 거고, 이거를 감당하기 싫고 내가 몇 년 안에 팔겠다 바로 이런 분들은 굳이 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근데 그것을 이제는 모든 전월세 거래에 의무적으로 적용을 한다는 게 이제 이슈가 되는 거고, 자, 여기서 부작용은 뭐냐? 5%밖에 못 올리는데 기존 주택은 뭐 좀 억울하긴 하지만 이미 뭐 전월세에 받을 만큼 받던 거에 5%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돼요. 특히 월세 같은 경우는, 월세는 지금도 뭐 연간 상승률이 뭐 전세나 매매가에 턱없이 낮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 자, 근데 가장 문제인 건 뭐냐? 전세. 특히 신규 공급이 되는 택지지구에 첫 번째 입주하는 아파트에 전월세 상한제를 적용했을 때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기존 주택들은 전월세가 1000세대 5개, 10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미 가격을 어느 정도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전에도 경쟁이 그렇게 치열하지가 않으니까 올릴 수가 있어. 자, 근데 공공택지, 특히 나라에서 조성한 공공택지는 어떤 거냐? 외곽이잖아. 신도시잖아. 근데 1000세대를 공급을 하는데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신도시는. 거기다가 1000세대 중에 집주인들은 50%, 60%, 그럼 600세대가 입주를 하는 세대고 전월세대가 400세대가 동시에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 400세대가 경쟁이 되다 보니까 같은 5억 원의 아파트라고 치면은 이게 신도시는 전세가가 2억부터 1억 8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구도심은 이미 만들어진 상권에서는 5억 매매가에 4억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럼 5% 올린다고 해도 이미 받을 만큼 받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신도시는 2억으로 들어가는 순간 5%밖에 못 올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2억에 5%면 1,000만 원밖에 못 올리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집주인이 무조건 들어오거나 또는 아예 공실로 놔둬. 입주를 하는데 차라리 내가 대출을 받아서 여기 이자를 내고 버티면서 전세가 다 빠졌을 때, 월세가 다 빠졌을 때 2억이 아니라 3억 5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되느냐? 안 그래도 지금 공급이 부족한 상황인데 집이 비어놓더라도 공급을 안 하겠대. 자, 이게 상가나 빌딩이나 이런 데서는 가능해요. 자, 왜냐? 내가 상가나 빌딩이나 이런 거는 상업이잖아, 상업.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들어가려고 하는 건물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가 아니면 딴 데 가면 되는 거고, 이게 아니라면 그냥 임대료가 높으면 내가 사업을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아파트는 주거잖아요. 주택은 주거가 목적인 거예요. 경기가 안 좋아도 살아야 되고, 결혼을 해도 새 주택이 필요한 거고, 상경을 해서 서울에 오게 돼도 새 주택이 필요한 거고, 다양한 이유로 계속 신규 수요는 끊임없이 발생이 되는데, 이렇게 부족한 공급 상황에서 공실까지도 감당을 해서 집주인들이 안 내놓기 시작하면 이제 난리가 납니다. 이제 전월세 이 세입자 유람이 생길 정도의 부작용이 생길 겁니다. 이게 정말 큰 문제라는 거죠. 세 번째 법은 뭐냐? 이거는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거예요. 앞에서 살짝 얘기를 드렸는데 기존에 1년 계약을 해도 무조건 2년을 살 수 있게 임차인에게 보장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2 플러스 2 또는 2 플러스 2 플러스 2 또는 3 플러스 3 임대차 계약을 갱신할 수 있게 한다. 다양한 정말 창의적인 법안들이 이 거대 여당을 통해서 지금 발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현실적인 거는 그동안에 2년을 거주의 보장을 했다가 한 번에 계약 갱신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사실상 4년을 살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2년에서 4년을 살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정말 투자자들 또는 다주택자들이 팔 수가 없잖아. 이렇게 되면. 왜냐면 전세나 월세가 싸게 들어가 있으면 집 팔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2년을 있다가 나갔을 때 파는 거랑 3년, 4년 아직도 임대차 기간이 많이 남았을 때 파는 거랑 이거 문제가 생기죠. 전세가가 높았을 때 내가 그래도 높게 좀 받아놨으니까 4억이 전세가 들어있고 매매가가 5억이니까 1억개만 있으면 살 수가 있었던 거야, 그 전에. 근데 이러한 거래가 사실상 다 끝나가는 거야. 그냥 아예 이 거래 자체가 다 막혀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더 전월세 시장이 없어지는 거고요. 이제 공급은 더 안 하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계약 갱신 청구권이 2 플러스 2년이 되든 3 플러스 3년이 되든 이렇게 시행되는 순간 당연히 집주인 입장에서는 재산권에 대해서 침해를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소급을 또 한다고 하면 이것도 문제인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내가 당장은 세입자로 살지만 살고자 하는 집에 애가 초등학교 갈 시점에 집을 사놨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 2년 후에 애가 학교를 갈 때쯤에는 이사를 가려고 세입자한테 싸게 줬던 거야. 그런데 이거를 소급 적용을 해서 한 번 더 계약갱신 청구권을 쓸 수 있게 돼버리면 이 사람은 이미 집주인한테 나간다고 해서 다 했는데, 아니면 4년을 이미 살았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내가 계획이 모든 게 다 빠그라들 수도 있는 거야. 아니면 내가 지방으로 간다거나 지방에 있는 사람이 서울로 가기 위해서 그렇게 순차적으로 계약을 다 맞춰놨던 게 있는데 이것조차도 제한을 하니까 이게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신축 아파트들, 신규 아파트들은 이제 안 나온다. 내가 이 들어가는 집이 아니면, 또는 내가 임대료를 처음부터 많이 받을 수 있는 집이 아니면 투자금 자체가 예전에는 1억이 들게 5억, 6억 이렇게 투자금이 드는데 누가 집을 삽니까? 예? 팔 수도 없고 올려서 받을 수도 없고.
이러면 공급이 지금도 부족하지만 이제는 정말 전월세 품귀 현상이 생깁니다. 계속적인 부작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아마 상상할 수 없는 나라를 만들 겁니다. 세 가지 정도의 부작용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첫 번째는 재산권 침해가 됩니다. 아니, 그렇잖아요. 이게 소수라고 모든 재산을 침해받을 그런 의무가 있는 게 아니죠. 자, 새 아파트 입주할 때 처음부터 그걸 다 적용을 해버리면 이 사람들은 평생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임대차 가격이 됩니다. 그렇잖아요. 상가나 빌딩을 생각해 보세요. 빌딩주들이, 건물주들이 왜 공실을 많이 두나요? 뭐 싸게 뭐 50만 원 월세 깎아달란다고 눈 하나 깜짝 하나요? 그렇게 공실들이 많아도 처음부터 가격을 낮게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5년 동안, 그렇죠. 임대차는 5년 동안 상가 빌딩들은 그냥 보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아예 비워두는 거야. 또는 이면계약을 한다거나 렌트프리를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라도 처음부터 많은 금액을 받으려고 하겠죠. 처음에 싸게 들어가면 이 사람은 호구가 되는 거야. 두 번째는 이제 다양한 집주인들의 갑질과 임차인들의 불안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는 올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다양한 그 비용에 대해서 임차인들에 엎어버려. 뭐 예를 들어서 뭐 누수가 생겼다거나 도배장판이 필요한 집도 있는 거고, 그러면 살다 보면 자연 뭐 문제가 생겨서 자연적으로 마모가 될 건데 이거에 대해서도 임차인들한테 넘기는 거지. 야, 니가 해. 아니면 그냥 나가. 싫으면 나가라고. 이렇게 된다니까. 자, 이러면 결국은 임차인들의 갑질이 진행이 됩니다. 또는 이면계약. 계약서에는 뭐 이런 이런 조건으로 한다고 해놓고는 뒤로는 뭐 깔세를 달란다거나 인테리어도 임차인이 한다거나 집주인들이 계속 사는 거에 대해서 뭐 개입을 해서 트집을 잡는다거나 어떻게든 이 계약을 파토낼 수 있게 계속 이제 괴롭히겠죠. 그러면 결국은 임차인들이 더 불안하고 임차인들의 주거의 안정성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세 번째는 주거의 품질, 주거의 안정성이 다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가격을 올릴 수가 없어. 그리고 나는 세금 내죠. 재산도 함부로 팔 수도 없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누가 집 수리를 하고 임대를 맞출 때 깔끔하게 정리를 한다거나 또는 계속 리모델링을 해서 이 자산을 가치를 올릴 생각을 할까요? 어떻게든 싼 마이로, 심지어 임대주택들 자체가 저렴한 퀄리티의 자재를 쓴다거나 날림을 해서 뭐 이제 아파트도 빌라처럼 그냥 짓는 그런 임대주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분양가 상한제를 실행을 하면 우리 조합 또는 시행사 입장에서 누가 고퀄리티의 다양한 디자인의 멋진 건축물을 만들까요? 그냥 그 가격에 맞는 정말 저품질의 아파트나 건축물을 지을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에다가 전월세 상한제에다가 계약갱신 청구권까지 모든 거를 다 집주인들의 재산권을 침해했으니까 절대 이 주택에 돈 안 쓴다니까요. 심지어 아까 말했잖아. 집이 없는 상황에서 집주인한테 분쟁이 계속 생길 거야. 이거는 계약상에서도 당신이 고쳐줘야 되는 거 아니냐. 됐고 모르겠고. 아니 그걸 싫으면 나가든지 그냥 너 나가서 딴 데 가서 살아. 이렇게 된다니까요. 결국 이 모든 게 임차인에게 피해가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그 법을 시행을 안 해도 전월세가 부족해서 난린데 여기다가 임대차 3법을 들어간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전월세 신고제는 당연히 진행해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세금을 걷기 위해서도 임대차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도 필요한 사항이란 걸 인정을 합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이러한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도 무지막지하게 나온다. 가장 심각한 소급 적용을 한다. 이러면 진짜 임대차 시장 정말 난동, 정말 장난이 아닐 거예요. 이러한 부족 상황에 더더욱 공급이 줄어들 것이고 집값은 폭등을 하고 전세는 사라지고 월세도 더더욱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 거기다가 편법이 나올 겁니다. 시장을 이렇게 눌러놓고 집주인들의 경제적 이득을 다 눌러놓으면 암거래가 진행이 됩니다. 자, 분양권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분양권 가격이 그 표면적인 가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맨날 보면 프리미엄 별도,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가격 있죠? 그렇게 해서 부동산 가면 어떻게 하냐요? 이 프리미엄 별도라는 게 4억의 분양가가 5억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6억입니다. 왜냐? 5억이라고 하지만 이 5억으로 계약서를 쓰고 거기에 대한 세금 매수인이 내게 만들어버려요. 심지어 다운 계약도 합니다. 4억에 분양된 집을 6억에 2억을 내가 줌에도 불구하고 세금을 안 낼 수 있게 또는 집주인이 가져가는 금액을 보존을 해주기 위해서 4억 5천, 5억 거기다가 현금으로 프리미엄을 달라. 그러한 암거래 시장, 변종의 거래가 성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것도 분양권이 많아, 전월세가 넘쳐나 이러면 이러한 편법이 나오면 안 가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이거는 주택은 생존 아닙니까? 이미 들어온 사람들이 갑이 되는 거야. 네. 그리고 그 들어온 사람이 이러한 주택을 마련하는 것도 집주인이 갑이 되는 거야. 더더욱 이 갑질, 집주인의 갑질, 기존 세입자들의 갑질, 나중에는 권리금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임대인이 갑이었다가 임차인이 들어간 순간 이 사람들은 또 이 권력을 맛보게 되고 이거를 전대차를 통해서 다음 임차인을 받으면서 이 사람한테 프리미엄 또는 편법적으로 뭐 주소는 놔두면서 이 사람한테 뭐 월세를 받으면서 주거 권리를 넘겨준다거나 이러한 다양한 부작용이 나와서 결국은 돌고 돌고 돌아 임차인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주택이 공급이 부족한 시기에 특히 이 수도권 시장에서는 정말 엄청난 사회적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 정부는 왜 이러한 정책을 계속 낼까요? 제가 누굽니까? 개처고 노선생 아닙니까? 선생. 선생은 또 이 문제점을 보면 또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방향을 또 제시해 줘야죠. 집주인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자, 이 상황에 착한 집주인 이 가면 내려놓고 지금 당장이라도.